안녕하세요. 스노라이딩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에 나란히 청약하는 이삭엔지니어링과 해성티피씨의 청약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정을 보시면 십삼 일 화요일에 청약을 마감하고 다음 주 수요일인 사월 이십일일에 동시 상장을 하게 됩니다. 다음 주에는 쿠콘, 마지막 주에는 삼영 에스엔씨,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청약을 하니 일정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삭엔지니어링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관 의무 확약 결과 이십 점 칠삼 퍼센트로 비교적 준수한 결과를 받았습니다. 특히 삼 개월 확약이 가장 높은 것은 인상적입니다. 기관 경쟁률 또한 천사백이십칠 대 일의 준수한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가격 미제시 포함해서 백 퍼센트가 밴드 상단인 만 천오백 원을 제시했습니다. 다행히 가격은 공모가를 초과하지 않고 만 천오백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준수합니다. 장외가는 만 오천오백 원 정도도 있지만 만 팔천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공모이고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공모 금액은 이백사십일억으로 소형 공모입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주관하고 일반 고객, 우대 고객 동일하게 최대 오만 이천오백 주 청약할 수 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삼억 정도 됩니다. 계좌 개설 조건도, 어, 청약 마지막 날 계좌 개설을 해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수수료는 온라인으로만 하면 일반 등급 고객도 청약 수수료가 없습니다. 청약 채널은 지점 내방 또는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배정은 오십 퍼센트는 균등으로 배정하고 나머지는 비례로 배정하는 일괄 청약 방식입니다. 잔여 주식에 대해서는 우대 고객에게 가중치를 부여하여 배분하겠다고 합니다. 지분구조를 보면 최대 주주 오 인이 공평하게 십이 점 영일 퍼센트로 나눠 가지게 됩니다. 지멘스 경력이 모두 있는 것으로 보아 지멘스에서 만나서 창업하신 듯합니다. 공동대표이신, 어, 김창수 대표와 김범수 대표는 가족관계가 아니라고 합니다. 공모가 기준 시총은 구백오십삼억 원입니다. 동사는 관계회사인 이삭 피디에스를 통해 신규 사업으로 초고압 전력설비 예방진단 솔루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삭 피디에스는 설립 이후 지속적인 영업적자 시현 중으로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동사는 이삭 피디에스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부터 한국전력 및 국내외 시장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은 전 산업 및 기업에 적용이 가능하나 특정 산업과 기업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주 매출처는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산업의 기업군으로 매출처를 확대하기 위한 영업활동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사기업은 스마트팩토리 솔루션 공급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 어, 제조업 관련 에스아이 사업 영위기업, 산업자동화 시스템 사업을 영위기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최종 오 개사를 선정했는데 순이익이 마이너스인 곳과 아웃라이어는 제외하여 최종 세 곳을 선정하였습니다. 평균 피이알은 이십오 점 영칠 배입니다. 각 회사들은 유사업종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피이알을 적용해서 산출된 최종 평가가액은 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이를 다시 주당 희망 공모가액의 산출을 위하여 과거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일반 기업 및 기술성장 기업의 할인율을 적용하여 최종 선정했습니다. 이제 아이알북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조 경쟁력 강화를 위한 패러다임 전환으로 주요 선진국 중심으로 스마트팩토리 구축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팩토리 도입률을 보면 세계 평균 사십삼 퍼센트, 미국 오십사 퍼센트, 국내는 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향후 높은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동사는 플랜트 생애 전주기에 걸친 total solution provider라고 소개합니다. 모든 산업에 대한 프로세스를 이해해야 하려면 해당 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체 임직원 백구 명 중 엔지니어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인데 향후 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엔지니어 수를 더 늘려야 합니다. 산업별 프로세스 이해와 엔지니어링 역량을 기반으로 장기간 안정적인 솔루션 공급 중입니다. 국내 유망산업인 반도체, 전기자동차 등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유수의 기업들을 파트너로 두고 있습니다. 지멘스 파트너십 티어 원 체결로 성능이 검증된 소프트웨어 확보와 높은 수준의 엔지니어링으로 솔루션 공급 확대 중입니다. 경영진들이 지멘스 출신인 만큼 지멘스와 오랜 기간 거래 관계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십팔 년 사백십육억 원, 이천십구 년 삼백이십팔억 원, 이천이십 년 사백사십팔억 원을 시현하였습니다. 약간의 들쭉날쭉도 있으나 영업이익 및 순이익도 좋아 보입니다. 재무구조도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높은 진입 장벽과 장기간 솔루션 필요성으로 매출 성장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기존 사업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 및 기업으로 확장하여 맞춤형 솔루션 공급을 통한 성장 가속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성티피씨입니다. 수혜 직결과 의무 확약 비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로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일 개월 확약이 가장 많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천오백구 대 일입니다. 준수한 경쟁률입니다.
가격 미제시 포함 백 퍼센트가 공모가 상단인 만 천오백 원 이상을 제시했습니다. 이삭 엔지니어링의 경우 공모가 상단에서 공모가가 확정되었는데 해성 티피씨의 경우는 밴드를 초과한 만 삼천 원으로 확정된 것은 아쉽습니다. 지속적으로 적자를 기록하다가 작년에 겨우 흑자를 전환했습니다. 보시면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감소했는데 이천이십 년엔 흑자로 전환한 것이 특이합니다. 유통가능 물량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매우 양호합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백삼십억 원으로 매우 가벼운 조건입니다. 장외 시세는 들쭉날쭉한데 최근에 만 칠천 원 정도로 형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금번 공모는 백만 주이고 일반에 이십오만, 기관에 칠십오만 공모합니다. 한국투자증권을 통해 공모를 진행하고 일반 고객 최고 청약 한도는 팔천 주이고 우대 고객의 경우는 만 육천 주, 최고 우대 고객의 경우는 이만 사천 주인데 대부분의 고객일 온라인 전용 고객은 사천 주까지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금액으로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만약 통합 경쟁률 이천 대 일을 넘는다면 비례 배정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전날까지 계좌 개설을 완료해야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 혹시 없으신 분들은 오늘이라도 개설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등급을 패밀리 등급이라고 하는데요. 패밀리 등급의 경우는 이천 원의 청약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배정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균등으로 우선 배정하고 비례 배정하는 일괄 청약 방식으로 남은 잔여 주식은 추첨을 통해 배정합니다. 금번 공모를 통한 유입자금은 로봇용 감속기 개발 및 제조를 위한 기계장치 및 생산라인 증설, 관련 인력 채용 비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동사의 매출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곳은 승강기용 감속기 사업 부문으로 이천이십 년 기준 전체 매출액의 약 팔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승강기용 감속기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동사는 이번 공모에서 로봇용 감속기 회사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로봇용 감속기 매출은 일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로봇용 감속기는 일본이 세계 시장을 평정하고 있는데 일본과 우리나라의 관계 악화 반면 국내에서 로봇 수요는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어 매출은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올해만 보더라도 매출 성장률 오천삼백 퍼센트로 잡은 것은 부담스러워 보입니다. 해외의 경우는 특히 중국에서 수요가 폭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엠오유 체결을 통해 거래관계가 있었던 파트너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부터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국내에서도 로봇용 감속기 매출이 증가할 것이고 올해 이백구십이억, 내년 칠백육십사억 정도 매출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반면 작년 매출은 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동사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 매년 매출 성장률 사십 퍼센트를 넘는 고성장을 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승강기용 감속기 사업은 회사 설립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약 이십오 년 동안 국내 일 위의 시장 지위를 점유하고 있다고 하며 최근 점유율에서도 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로봇용 감속기 시장도 계속 두드렸는데 이천십구 년 점유율이 영 점 영영사 퍼센트로 이만큼 진입장벽이 높다는 것을 반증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기술성장기업 특례로 이번 공모를 진행하고요. 아쉽게도 환매 청구권은 없고요. 한국산업기술관리평가원이 A등급을 부여했는데요. 평가 내용을 보면 로봇용 감속기 관련하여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산에 성공하여 감속기 수출을 달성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국내 시장에서의 기술 경쟁 우위는 높이 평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해외 경쟁사 대비 기술 수준은 동등한 수준으로 선진사와 대비한 경쟁 우위는 다소 부족하여 장래의 환경 변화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즉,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의 핵심 기술에 대한 자체 기술은 보유하고 있으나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상용화를 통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는 다소 어려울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동사는 이천십삼 년 이후 주 매출처인 현대엘리베이터의 협력업체 이원화 및 오티스 엘리베이터의 국내 제조공장 철수 영향에 따른 매출액 감소 및 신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던 풍력 감속기 사업 부문의 과도한 개발비 부담 등으로 인하여 이천십삼 년 이후 지속적으로 외형이 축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재무부담 및 유동성 악화로 이천십오 년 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으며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자로 회생 절차 개시 결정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회생 절차 이력이 우려되는 점이나 회생 절차를 극복하고 상장까지 진행하는 것은 박수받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사기업으로 에너토크와 포메탈을 선정하였는데요. 에너토크는 밸브, 수문 및 댐퍼용 감속기를 생산하고 포메탈은 신재생에너지 자동화, 자동화 로봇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피이알 삼십이 점 칠일 배를 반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추정 당기순이익으로 연 할인율을 이십오 퍼센트 반영하여 적용 주식수를 나눈 다음 앞에서 산정한 피이알을 적용하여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삼백이십칠 원으로 계산하였습니다. 확정 공모가액은 수요예측 결과를 반영하여 만 삼천 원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아이알북을 확인하면 로봇 완제품 제작에 가장 핵심적이며 대체가 어려운 기술 집약적 부품이 바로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라고 합니다. 제작 원가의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하며 글로벌 메이저 로봇 제조업체 주요 핵심 부품 중 백 퍼센트 외부 조달에 의지하는 부품입니다. 전세계 물량을 일본 기업에서 사실상 독점 공급 중이라고 합니다. 경영 현황을 보면 회생 절차를 밟고 빠른 경영 정상화를 통한 turnaround 및 안정적인 성장 기조 확보를 했다고 하나 아직은 적자 기업입니다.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분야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제품 경쟁력 확보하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로봇 그리고 로봇용 감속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 지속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삭 엔지니어링을 정리해보면 스마트팩토리 테마 좋습니다. 앞으로 전망도 밝을 것 같고요. 특히 국내에서 성장세가 두드러질 듯 합니다. 유통가능 물량 양호하고요. 높은 진입장벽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관계사의 적자 누적이 계속되고 있는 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몇 개 회사로 매출이 편중되고 있는 점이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해성 티피씨는 로봇용 감속기 테마 좋습니다. 유통가능 물량 양호하고요. 국내 승강기용 감속기는 선구자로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점도 좋아 보입니다. 다만 회사의 예측과 같이 향후 매출이 급속도로 늘지는 의문이고요. 회생 절차 이력이 있다는 점, 공모가를 밴드 초과로 선정했다는 점은 부정적입니다. 청약을 위해 동시 청약 유사 사례를 찾아봤습니다. 아주 가까이 지난달 자이언트 스텝과 제노코 청약이 있었는데요. 한투와 디비를 통해 진행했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한투에서 삼십오만 주 공모했는데 참여 계좌수 십칠만 계좌, 종합경쟁률 이천삼백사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균등으로는 한 주를 받을 수 있었고 비례 경쟁률은 사천육백팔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총 유입 증거금은 사 점 오조 원입니다. 제노코는 디비금융투자에서 진행했고 십이만 주가량 참여 계좌수 팔만 팔천 건, 종합경쟁률 이천구십오 대 일로 균등 배정은 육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반대로 못 받은 경우가 삼십일 퍼센트나 발생했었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사천백구십 대 일로 총 증거금은 사 점 육 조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위 사례랑 매우 비슷하게 전개될 것 같은데요. 이삭 엔지니어링의 경우는 신한금융투자에서 진행하는데 신한금융투자가 메이저 증권사가 아니기에 저는 십오만 계좌 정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해봤습니다. 하지만 요즘 공모주 열기로는 초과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계산해보니 균등으로는 한두 주 받을 수 있을 듯합니다. 비례는 삼천백이십이 대 일로 증거금은 사 점 칠 조로 예상했습니다. 해성티피씨의 경우는 한투에서 진행합니다. 한투는 메이저 증권사로 이십만 계좌 이상 공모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경쟁률 이천육백이십삼 대 일로 균등 배정으로는 못 받거나 운 좋으면 한 주 정도 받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비례 배정 사정도 좋지 않을 듯한데요. 증거금 사 점 삼 조만 들어와도 예상 경쟁률 오천이백사십오 대 일로 만약 온라인 등급으로 풀청약 하신다 해도 한 주도 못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삭엔지니어링은 균등 비례 모두 넣으면 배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해성티피씨의 경우는 균등 비례 모두 배정을 못 받을 확률이 높아 보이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마지막 날 일반 경쟁률을 확인해 봐야겠지만 이삭엔지니어링은 균등 비례 모두 넣는데 문제없어 보입니다. 해성티피씨의 경우는 균등 비례 합해도 한 주도 배정받지 못할 확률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수수료도 이천 원이 있으니 이천 원을 그대로 날릴 수 있습니다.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균등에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상 스노라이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